안녕하세요. 영상과 그림 속에서 머물고 싶고 좋아 보이는 것들의 비밀을 알려주는 그려보람입니다. 오늘은 이 차로 미리캔버스에 등록할 이미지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 인스타툰에서 그렸던 이미지를 등록해 보려고 해요. 우선 배경 없이 피엔지 파일로 저장해 주시고요. 파일명도 알기 쉽게 바꿔줍니다. 그리고 라인 드로잉 버전도 따로 만들어줄게요. 이러면 사용자분들이 색칠 공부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라인 버전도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제 미리캔버스에 로그인을 해서 사진을 업로드해 주시고요. 요소 이름과 키워드도 작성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콘텐츠 제출이 아주 쉽게 끝났습니다. 다음 콘텐츠는 유월 한 달 동안 얼마의 수익이 났는지 제가 엄청 여러 가지의 이미지를 업로드했잖아요. 어떤 종류의 이미지가 인기가 많았는지 알아볼게요. 그럼 모두가 행복하게 그려보람 할 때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뿅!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난 구독자인 걸 알았죠.